자, 삼십구 번 해보자. 자, 주제를 먼저 이렇게 다 적고 시작을 해볼게. 다 적었어? 자, 그럼 이제 보면은 좋은 진보는 위대한 진보를 낳는다라고 하는 게 주제거든. 근데 그 오른쪽 페이지 마지막 문장이 이제 주제문이야. 그 The moral of the sto-, sto-, story, 어, 스터디가 아니고 스토리. 이게 주제문인데 거기를 먼저 읽어볼게, 영어를. The moral of the study is that. 아, 이걸 보면 되는구나. 여기 The moral of the story is that good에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보자. good. 그 다음에 great에다 동그라미 쳐보자. good, great. 그게 좋은, 위대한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좋은 진보가 위대한 진보를 만든다. 예를 들어서 이제 자동차 생산하는 얘기가 이제 나올 건데, 예시로 옛날에는 그냥 한 번에 한 대씩만 조립을 했었대. 근데 어떤 사람이 조립 라인이라는 걸 도입을 했어. 이게, 이게 좋은 진보야. 좋은 진보를 만들어냈어. 근데 이제 포드라는 자동차 회사가 있거든. 요즘에도 있어. 포드라는 자동차 회사에 있었던 어떤 회장이 와가지고 이런 좋은 진보를 보고 영감을 얻은 거지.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조립 라인에다가 컨베이어 벨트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덧붙여 보면 어떨까 하면 위대한 진보를 만들어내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건 단순하게 자동차를 만드는 과정이 업그레이드 되고 업그레이드 됐다 이게 아니고, 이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다. 좋은 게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게 가능했다라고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런 내용이고 한글 봅시다. 어, 창립자인 이 사람은 말 없는 마차를 충분히 빨리 생산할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자동차를 빨리빨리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천구백일 년에 그는 생산 과정의 속도를 높이는 아이디어, 여기서 말하는 이제 아이디어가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면 돼. 좋은 아이디어가 생겼어. 그게 뭐냐면 한 번에 한 대의 자동차를 만드는 대신에 조립 라인을 고안하자. 생산의 가속은 전례가 없는 것이었다. 진짜 진짜 생산이 엄청 빨라졌다. 천구백일 년 사백이십오 대의 자동차 생산량에서 이듬해 인상적인 이천오백 대의 자동차로 엄청나게 증가를 많이 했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다른 경쟁자들이, 경쟁사들이 이 놀라운 분량에 깊이 감명을 받는 동안 헨리 포드라고 하는 사람은 감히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위대한 아이디어를 꺼낼 거야. 그래서 이제 다음 보면, 자, 그는 사실 컨베이어 벨트를 조립 라인에 도입함으로써 올즈의 훌륭한 아이디어를 개선할 수 있었다. 컨베이어 벨트를 조립 라인에 도입한다는 게 위대한 아이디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어. 그러면은 조립 라인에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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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에다가 컨베이어 벨트를 추가를 한 거잖아. 그러면 조립 라인이 없으면 컨베이어 벨트를 추가하자라는 생각조차도 못했다. 맞다, 틀리다? 음, 맞는 거지. 그 결과 포드사의 생산량은 최고조에 달했다. 과거처럼 모델 T를 제작하는데 일 점 오 일이 걸리는 대신에 그는 구십 분마다 한 대의 속도로 차를 뱉어낼 수 있게 됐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좋은 진보는 위대한 진보의 선구자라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먼저 있고 나서 이게 생겨나는 거다. 이게 주제래. 이런 내용이었고. 자, 이제 시작을 해볼게. 처음부터. <clears throat> 어, 랜섬 올즈라고 읽는 게 맞겠지? 이 랜섬 올즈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렇게 동격 콤마가 나왔어. The father of the Oldsmobile. 이거 이제 자동차 회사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저 자동차 회사의 father인 랜섬 올즈는 여기서 이제 해석을 보면은 창립자라고 해석을 했네. father라는 단어를. 창립자였던 저 사람은 만들어낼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말 없는 마차를 충분히 빨리 만들어낼 수 없었습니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고, 자, 여기서 father라는 단어가 창립자잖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중에 이것도 창립하다지. 그러면 founder라고 해도 괜찮겠네. 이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fast는 부사. 그래서 enough가 뒤로 가 있어. enough 어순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야. 이거를 enough fast로 쓸 수는 없다라는 거. enough는 형용사 부사 뒤로 가는 거고 명사 앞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의 fast는 부사인데 enough가 앞에 있으면 안 되겠지. enough가 뒤로 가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였어. 자, 천구백일 년에 그는 어떤 아이디어가 하나 생겼어. 뭐 하자라는 아이디어냐면 speed up the manufacturing process. manufacture, 제조란 뜻이잖아. 그래서 제조 과정을 speed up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뭐 대신에? Building one car at a time. 한 번에 자동차 하나씩 만드는 대신에 그는 만들었다. 뭐를? 이게 조립 라인이야. 조립 라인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거. The acceleration in production. acceleration은 가속이란 뜻이야. 그래서 생산의 가속은, 그러니까 되게 생산하는 속도가 빨라졌대. 이 생산의 가속은 unheard of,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뭔가 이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단어가 있어. 전례가 없는. 기억나? <laughs> 생각 안 나?
Unprecedented. 본 적 있지? 우리 수업하면서 몇 번 나왔던 단어니까 다시 한번 써보자. Unprecedented. 됐어? 그 생산의 가속은 전례가 없는 거였습니다. 뭐에서 뭐까지. 그러니까 천구백일 년에는 음, 아웃풋이라고 하면 결과물일 건데 천구백일 년에는 사백이십오 대의 자동차라는 결과물에서 인상적인 이천오백 대의 자동차라는 결과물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지. Following year이면 이제 그 다음 해 정도의 뜻일 거고. 됐고요. 단어 생각나서 하나 적어보는 건데 이거 어떠어떠한 결과를 내다. 왠지 생각이 났어, 이 문장을 보고. 아웃풋이라는 단어하고 좀 연결되는 느낌이 나지. 물론 아웃풋은 명사고 yield는 여기서 내가 동사로 적기는 했지만 알아두면 나쁠 거 없을 것 같고. While other competitors were in awe of, of this incredible volume. 볼륨이라는 단어는 보통 부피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분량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분량, 분량, 분량. 자, 다른 경쟁자들은 되게 감탄만 하고 있었지만 이 엄청난 분량에 대해서 감탄하고 있었지만 여기서 말하는 엄청난 분량은 얼만큼?
이천.
그치, 이천오백 대. 방금 전에 말했던 이거 이천오백 대. 이천오백 대라는 분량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은 감탄하고 있었지만 헨리 포드는 dare, 이게 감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어서 감히 물어봤어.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을까? 라고. 그러면 자, 묶어볼게. 이 세 문장 이렇게 묶어보자. 여기까지는 랜섬 올즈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어. 그러면 그러면 얘는 이 사람이지. 그치? 근데 여기서부터 헨리 포드가 등장을 하거든. 그러면 얘는 헨리 포드네. 그러니까 방금 전에 he는 랜섬 올즈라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서의 he는 헨리 포드잖아. 그럼 he라는 단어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나타내게 되지. 이러면은 뭐 문제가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지칭 추론이라는 것도 만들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 자, 그는 in fact, 사실 able to improve upon Olds' clever idea, 올즈의 그 현명한 아이디어를 improve upon, 개선하다. 이거 아마 단어에 외웠을 거야.
그래서 올즈라는 사람의 아이디어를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뭐 함으로써? 컨베이어 벨트를 소개라고 하지 말고 도입이라고 하자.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함으로써 어디에? 조립 라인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방금 전에 우리가 세 문장을 이렇게 묶었잖아. 올즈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헨리 포드에 대한 내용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또 묶기 시작하면 되겠지. 어디까지 묶으면 되냐면 미리 얘기를 하면 맨 마지막 문장 빼고 다 묶으면 돼. 그럼 총 네 문장이 묶일 거야. 자, 여기서 improve upon을 개선하다라고 했는데 개선하다라고 하면은 이게 생각이 나거든. revise, 이게 개정하다라는 뜻인데 개정한다라고 하는 것도 그래서 좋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개정하다, 개선하다 좀 비슷한 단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고 음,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올즈의 clever idea, 이거 위대한이야, 좋은이야?
이게
아니지. 이거 이거.
아, 좋은.
어, 좋은 아이디어지, 그치? 좋은 아이디어를 개선했어? 그럼 이제 위대한 게 나오겠지. 이렇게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헨리 포드의 결과물은, 헨리 포드의 생산량은 go through the roof, 이거를 아예 통째로 외웠지. 단어에 있었어. 치솟다 정도로 해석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생산량이 치솟았습니다. 어? 아까 우리 이거 결과물 얘기할 때 아웃풋 얘기를 하면서 yield라는 단어 얘기를 했잖아. 이것도 결과물이다. Production. Product, product.
음,
Product라는 단어도 결과물을 나타내다란 결과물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거든. 이것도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instead of taking a day and a half and a half 미안. Instead of taking a day and a half to manufacture a Model T as in the past. 자, 과거처럼 과거처럼 뭐 하는 거 대신에, 하루 반 걸리는 거 대신에 뭐 하기 위해서, 모델 T를 만들기 위해서 하루 반 걸리는 거 대신에 정도로 해석을 해. 그는 이제는 spit이 뱉어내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뱉어내다. 침을 뱉다라고 하다, 침을 뱉다라고 할 때도 이 단어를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결과물을 내다라는 의미로 쓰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는 뱉어낼 수 있었어. 뱉어내다. 만들어낼 수 있었어. At a rate of one car every ninety minutes. 구십 분마다 자동차 한 대라는 속도로 그는 그것들을 뱉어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음, 자, 여기서 만약에 이제 instead of냐 instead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다고 쳐보자. 그러면은 instead of는 전치사야. 전치사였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ing 명사를 데리고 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instead는 연결사거든. 근데 연결사의 다른 이름이 뭐냐면 접속 부사야. 그래서 부사냐 전치사냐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이어동사라고 생각을 해서 대명사와 목적어는 가운데 들어가는 게 맞는 거지. 뒤로 빠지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t a rate of, 뭐뭐의 속도로 라고 하는데 음, 여기서 이것 좀 조심하자. every라고 하면은 이제 무조건 단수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고정관념 때문에 ninety minutes조차도 그냥 틀리다라고 얘기를 해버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의 s는 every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ninety 때문에 나온 s야. every랑은 상관이 없는 s. 여기만 좀 조심을 하면 될 것 같아. Every ninety minutes 이거 해석 어떻게 했었지 방금 전에?
구십 분만.
어, 구십 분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였고 우리 moral이라고 하면 도덕적인 것만 생각을 하잖아. 교훈이야, 여기서. 교훈. 자, 뭐의 교훈은? 스토리의 교훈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교훈은 위, 어, 좋은 발전은 종종 선구자가 된다는 겁니다. 위대한 발전에 대한 선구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걸 먼저 해야 위대한 게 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단어를 좀 적어봤어. 여기에 herald라는 단어가 선구자라고 밑에 써 있잖아. herald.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적어도 될 것 같아. pioneer. 얘도 선구자 혹은 개척자라는 뜻을 가지니까. 그리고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 mother. 한국말로 할 때도 예를 들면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를 해야 성공한다. mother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가능해. The Herald of라는 이 표현 자체를 어떻게 한번 써볼 거냐면 prior to라고 한번 적어볼게. prior to면은 뭐뭐보다 선행하는, 뭐뭐보다 앞서는 이라는 표현이거든. 그래서 봐봐. Good progress is often prior to great progress. 이렇게 말을 해도 된다라는 거야. 음, 좋은 발전은 종종 선행한다. 위대한 발전에 선행한다. 얘가 먼저 나온다라는 의미. 이렇게 보면은 거의 다 된 것 같고. 자, 사십 번 적어보자. 자, 얘기를 시작을 해볼게. 구내식당 냉장고와 음식 두는 곳에 단지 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탄산음료 소비를 줄일 수 있었던 병원. 그러니까 이제 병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탄산음료를 좀 안 먹었으면 좋겠다, 그런 어떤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 사람들한테 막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이런 게 아니고 되게 단순하게 접근을 했어. 구내식당에 이제 냉장고가 있을 건데 냉장고에 탄산음료가 들어있었대. 근데 탄산음료 옆에 그냥 물도 놓은 거야. 또 어, 식당 말고도 뭐 병원 곳곳에 이제 음식을 놓는 곳이 있었나 봐. 자세하게는 얘기를 안 하는데 음식 두는 곳 옆에 그냥 물을 놨대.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탄산음료 소비가 줄더라. 물 소비가 늘어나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글이었어. 자, 한글 한번 읽어보자. 잠깐만. 자, 보스톤의 일 차 진료 의사였던 이 사람은 되게 좋은 생각이 났어. 그녀는 의지력이나 동기를 바꾸지 않고 가벼운 방식으로 수천 명의 직원 방문객들의 습관을 개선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다. 사실 그녀는 그들과 대화할 계획도 세우지 않았다. 연구를 설계했다. 구내식당의 선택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그녀는 공간 안에 음료가 놓여있는 방식을 바꾸는 것으로 시작을 했다. 원래 금전, 금전 등록기 옆에 냉장고에는 탄산음료가 있었는데 근데 냉장고에 물을 넣었어. 물도 넣었어. 탄산음료도 있고 물도 있는 거야. 게다가 그녀는 공간 전체에 있는 음식을 놓는 장소 옆에 병에 든 물도 같이 놨어. 탄산음료는 여전히 냉장고에 있고 모든 물은 이제 모든 음료를 둔 곳에서 이용 가능하게 되었다. 다음 삼 개월 동안 병원의 탄산음료 판매 숫자는 줄어들었고 물 판매 숫자는 늘어났다. 그러니까 보면은 이 의사가 뭐 안 했지. 그냥 물을 놓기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행동에 변화가 생겼더라 라고 말하는 글. 보면은 이제 음료를 배치하는 것이, 배치를 하는 것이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줘서 탄산음료 소비가 줄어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글. 되게 단순하지. 읽어보자 한번. 자, 이 사람이 손다이크라고 읽어야 될 것 같아. 이 사람이 누구냐면 Primary Care Physician in Boston 라고 해서 보스톤에서 Primary Care Physician이면은 일 차 진료 의사라고 아마 그 밑에 써 있을 거야. 일 차 진료 의사였던 저 사람이 어, crazy idea, 미친 아이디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이런 말. 자, 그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녀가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대. 식습관을. 수천 명의 병원 직원들과 방문객들의 식습관을 바꿀 수 있다. 뭐 없이? 그들의 의지력이나 그들의 동기를 변화시키는 거 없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뭐 어떤 의지를 바꿔버리거나 동기부여를 바꿔버리거나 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식습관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었을 거다. 가벼운 방식으로, 간단한 방식으로. 거기 해석에는 뭐라고 나와 있지? 가벼운 방식으로라고 나와 있네. 자, 사실 그녀는 계획을 하지도 않았어. 사람들한테 말을 해야겠다, 대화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심지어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자, 손다이크는 설계했습니다. 어떤 연구를 설계했냐면 Alter the Choice Architecture, 선택 구조를 바꾸자 라는 연구를 설계했어. 구내 식당에서 구내 식당에서 선택 구조를 바꾸자라는 연구를 설계를 했대. 여기서 이 선택 구조라는 말에다 이렇게 네모를 쳐볼래? 우리가 아까 한글로 미리 봐서 알겠지만 선택 구조가 바뀌었지. 원래는 뭐였어?
탄산맛.
어, 탄산 only였잖아. 근데 여기에서 뭘로 변했어?
탄산
어, 탄산 or 물. 선택 구조가 이렇게 바뀌었지. 그래서 이런 거는 문제로 내기가 좀 좋은 것 같아. 선택 구조가 바뀌었다. 어떻게 바뀌었냐? 써봐라. 이런 식으로. She started by changing. 그녀는 이제 변화시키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How drinks were arranged. 어떻게 음료들이 배치되어 있는지. 룸, 공간이라고 해석을 할게. 공간, 방 아니야. 자, 원래는 그 냉장고는 어떤 냉장고? 위치되어 있는 next to the cash register in the cafeteria. 구내식당에서 cash register면 아까 말했던 금전 등록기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 금전 등록기 옆에 위치되어 있는 냉장고는 채워져 있었어. 소다로만. 소다가 탄산음료라고 할게. 탄산음료로만 원래는 채워져 있었습니다. 이 fill이라는 단어가 채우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냉장고는 채우는 걸 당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로 썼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보통은 통상 이제 be filled with를 같이 외우지. 뭐뭐로 가득 채워지다, 뭐뭐로 가득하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마 중학생이라면 이런 것도 같이 했을 텐데. full of, filled with, full of 이런 거를 이제 왔다 갔다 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지. 근데 고등학교에서 이런 것까지 낼 것 같진 않고. 자, 그녀는 물을 추가했습니다. 뭐로써? 옵션으로서. 각각의, 각각의 것에 옵션으로서 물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 각각의 것이 뭘 나타내는 걸까? 각각의 것에. 그치, 냉장고지. 각각의 냉장고에, 각각의 냉장고에 옵션으로 물을 추가했다. 이렇게 가면 되네. 자, 앞에서 냉장고는 복수잖아. 근데 여기서는 one이라고 표현을 한 거는 사실 어쩔 수 없었던 게 왜 그런 거냐면 구내식당에 있는 냉장고는 여러 개지. 근데 각각의 냉장고 하나하나에 물을 추가했다라는 말은 각각의 냉장고는 이제 하나를 나타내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대명사긴 한데 단수 복수를 일치시킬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문제로는 안 나올 거야. 자, 게다가 우리가 말하는 같은데 다른 연결사. 자, 게다가 She placed basket of bottled water. bottled water면은 어, 병에 들어있는 물 정도로 해볼게. 그녀는 병에 들어있는 물, basket, 바구니를 어디다 놨냐면 food station을 아까 우리가 한글로 봤을 때 음식을 놓는 곳이라고 해석했던 그게 저걸로 이렇게 등장을 한 건데 음식을 놓는 곳 옆에 병에 들어있는 물 바구니를 놨어. Throughout the room, 그 공간 전체에 정도로 해석하면 돼. 자, 그러면은 이제 같은데 다른 걸 한번 설명을 해보자. 뭐가 같은 거냐면 이제 물을 놨다는 같은 건데 방금 전에는 냉장고에 놓은 거고 여기서는 음식 놓는 곳 옆에다가 물을 놨다는 거고 그래서 같은데 다른 게 성립이 된다. 다음 거. Soda was still in the primary refrigerator. 탄산음료는 여전히 들어있어. 어디에? 주 냉장고에 탄산음료는 아직도 그냥 있어. 근데 물이 이제는 이용 가능해. 모든 drink location, 무언가를 마실 수 있는 곳에서는 어디서든 물도 이용 가능해졌습니다. 이런 말.
내가 그냥 불현듯 이렇게 지나가는 생각이 하나 든 건데, 예를 들어서 자, 글 내용을 보고 그냥 빈칸 한번 채워봐. 이렇게 빈칸을 여기 뿅뿅뿅뿅 뚫어 놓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채워보세요. 이렇게 A로 시작하는 단어 한번 채워봐. 그러면은 물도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 뭐 available 쓰면 되겠네. 자, over the next three months. 다음 세 달에 걸쳐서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지. 그래서 탄산음료 판매 수는, 병원에서 탄산음료 판매 수는 떨어졌습니다. 십일 점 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거고, a number of는 많은이지. 그래서 지금 a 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주어였고 drop이 동사였어 라고 얘기를 하면 되네. 그 다음에 여기서 by 있잖아. 이 by는 뭐뭐만큼이야. 해석이 혹시라도 잘 안 될까봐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통상 by라고 하면은 뜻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 수동태 쓸 때 뭐뭐에 의해서라고 얘기를 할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숙제를 해야 돼. by tomorrow, 내일까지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지. 아니면은 stand by me, 내 곁에 서 있어. 뭐뭐 옆에, 뭐뭐 곁에 이럴 때도 by라고 하거든. 근데 지금처럼 어떤 어떤 양에 대해서 얼만큼이다, 뭐뭐만큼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도 by라는 말을 쓰거든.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독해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자, 반면에 반면에 좀 역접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 Sales of bottled water. 물병에 든 그 물 판매는 판매는 증가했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by 만큼 증가했습니다. 자, 이제 요약한 문장인데 The study performed by Thorndike까지 이렇게 묶어서 손다이크에 의해서 수행되었던 연구는 보여줬다. 뭐를 보여주었냐면 Placement of drink at the hospital cafeteria. 병원 구내 식당에서 음료에, 이게 무슨 뜻이지? Place가 놓는 거잖아. 놓는 거를 명사로 만들었지. 그럼 배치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 근데 밑에 보면 실제로 뭐라고 나오냐면 배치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 음료를 배치하는 것이 음료를 배치하는 것이 영향을 주더라. 어디에? 사람들의 선택에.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선택에 영향을 주더라.
사람들이 만들었던 선택에 영향을 주더라. Which lowered the consumption of soda. 그리고 그것은 탄산음료의 소비를 lower, 낮추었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네. 음, 그래서 이게 글 전체가 이제 실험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진행이 되는데 결론적으로 좀 일반화시켜서 얘기를 해보자면 어, 물건의 배치가, placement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단어, 물건의 배치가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완전 일반화시켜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사십 번이 끝났습니다.